안녕하세요. 글자를 음성으로 변환시키고 싶을 때가 있으신가요? 그럴 때 아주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구글에서 구글 번역기를 누르시면, 구글 번역을 검색하시면, 자, 여기 한글 영어 위치를 바꾸겠습니다. 한글에서 예, 글자를 넣어 봅니다. 미리 복사했다가 이제 집어넣은 것입니다. 여기서 음성을 눌러보면
글자를 음성으로 변환시키고 싶으신가요? 아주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내 목소리보다 기계음으로 녹음시키고 싶으신가요?
예, 이렇게 예, 이렇게 하면 예, 금방 바꿀 수가 있죠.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해 드렸던 윈도우 자체에 있는 녹음 기능, 음성 녹음기를 쓰시면 이것을 음성 파일로 이렇게 만들 수가 있죠. 자, 한번 해볼까요? 음성 녹음기를 이렇게 키시고, 자, 먼저 키시고,
글자를 음성으로 변환시키고 싶으신가요? 아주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내 목소리보다 기계음으로 녹음시키고 싶으신가요? 가끔 이런 것을 만들어
예, 인터넷 속도가 느려서 약간 좀 처진 느낌이 듭니다만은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음성 파일로 글자를 변환할 수가 있습니다. 자, 구글 번역도 되고 더 좋은 것은 네이버 파파고를 이렇게 치시면 예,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외국말로도 녹음할 수가 있죠. 자, 여기서 이제 번역할 내용을 넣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글자를 음성으로 변환시키고 싶으신가요? 아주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내 목소리보다 기계음으로 녹음시키고 싶으신가요? 가끔 이런 것을 만들어 보고 싶을 때가 있지요. 그럴 때 구글번역기나 네이버 파파고를 활용해 보세요.
예, 이렇게 하면 아주 깨끗하고 좋은 음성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오천 자까지는 파파고에서는 오천 자까지는 넣을 수가 있지만 천 자까지, 글자 여기 숫자가 나오죠. 천 자까지 바로 음성으로 변환해서 어, 들 수, 들을 수가 있습니다. 또 이걸 영어로 보고 싶으면은 영어로 누르면
Do you want to convert the text into voice? There is a very easy way. Would you like to record it with a mechanical sound rather than my voice? Sometimes you want to make something like this, right? When that happens, Google Translator. Try Naver Papago.
예, 이렇게 다양한 외국말로도 어, 번역도 녹음시킬 수가 있죠. 중국말로 한번 해볼까요? 예, 재밌죠? 중국말로 한번. 자,
你想把字换成语音吗？有非常简单的方法。比起我的声音，你更想用机器音录下来吗？偶尔会有想做这种东西的时候吧。这是谷歌翻译器，请利用 네이버 파파고吧。
예, 이렇게 보면은 여러분들이 외국 친구들에게 외국말로 음성 파일로 이렇게 만들어서 보낼 수도 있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좋은 시간 되시.